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인생은 사주대로 흘러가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주는 동양에서 오랜 세월 동안 인간의 운명과 삶의 길을 예측하기 위해 사용되어 온 철학적인 체계이죠. 사주는 출생한 생년월일을 바탕으로 한 사람의 기운을 분석해서 그 사람의 인생을 예측하는데요. 팔자라고도 불리는 이 체계는 네 개의 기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은 천간과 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사주가 실제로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지 아니면 그저 흥미로운 이론이라는 것에 대한 논의는 끊임없이 이어져 왔지요. 사주는 우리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사건들, 예를 들어 결혼, 직업, 재물, 건강 등에 대한 예측을 제시하는데요. 이는 사람들이 사주를 통해 자신의 미래를 내다보고 대비하고자 하는 이유이지만 사주가 인생을 완전히 결정짓는다고 믿는 것은 지나치게 운명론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주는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주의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해야 하는데요. 사주는 태어난 시각을 기준으로 한 천문학적인 데이터와 자연의 리듬, 그리고 음양오행의 조화를 바탕으로 인간의 성격과 운명을 분석합니다. 이때 사주는 타고난 성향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지요. 사주는 출생시의 기운을 바탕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질이나 성향, 잠재력을 설명하는데요. 예를 들어 목기운이 강한 사람은 성장하고 확장하는 것을 즐기는 경향이 있으며, 화기운이 강한 사람은 열정적이고 활동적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나 사주에서 말하는 운명은 고정된 것이 아니지요. 사주는 우리의 기질과 성향을 나타낼 수 있지만 그 성향이 어떻게 발현될지는 결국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달려 있는데요. 사주에서 예측된 운명이 나의 삶에 어떻게 반영될지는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주가 우리의 인생을 미리 정해진 궤도에 따라 움직이도록 강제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자유의지를 논하기 어렵겠죠. 하지만 많은 철학자와 심리학자들은 인간이 자유의지를 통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사주와 자유의지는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사주가 제시하는 것은 일종의 기본 설정에 불과하지요. 이는 마치 컴퓨터 게임에서 캐릭터를 처음 사용할 때 주어지는 기본 능력치와도 같은 건데요. 이 캐릭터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떤 결과를 이루냐 하는 것은 플레이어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주에서 나타나는 기질과 성향은 우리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결국 인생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죠. 예를 들어 사주에서 이 시기에 큰 고난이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이 있다 하더라도 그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하느냐는 전적으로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는데요. 고난을 성공의 기회로 삼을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체념할 것인지는 본인의 자유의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사주가 인생에 미치는 영향을 얘기할 때 심리적인 요인을 무시할 수 없지요. 사주는 종종 심리적인 안전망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사람들이 자신의 사주에서 어떤 예측을 받았을 때 그 예측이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종종 자기 충족적인 예언으로 이어질 수 있지요. 자기 충족적 예언이란 한 사람이 특정한 기대를 가지고 있을 때 그 기대가 실제로 실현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사주 상담 과정에서 올해는 재정적으로 어려운 시기라는 예측을 받았다면 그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행동을 제한하거나 더욱더 신중하게 행동함으로 해서 실제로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긍정적인 예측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죠. 올해는 좋은 일이 많은 시기라는 예측을 받은 사람은 더욱더 긍정적이고 자신 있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고 이는 실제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데요. 이처럼 사주가 우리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단순히 예측이 정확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예측이 우리의 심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사주를 과학적으로 설명하려는 시도는 종종 논란을 불러일으키지요. 사주는 고대의 천문학과 자연철학에 근거한 체계이지만 현대 과학의 기준으로 보면 논리적인 타당성이나 실증적인 근거가 부족한데요. 따라서 많은 과학자들은 사주를 단순한 미신이나 비과학적인 체계로 간주합니다. 과학적인 방법론은 실험과 관찰을 통해 가설을 검증하며 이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같은 결과가 도출되어야 하지요. 그러나 사주는 이러한 과학적 검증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유효성을 객관적으로 입증하기는 어렵습니다. 사주가 제시하는 예측은 종종 모호하며 특정 사건이 발생한 후에야 그것이 사주와 일치한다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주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사주가 과학적인 진리라기보다는 문화적, 심리적, 철학적 의미를 지니기 때문입니다. 사주는 사람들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제공하며 때로는 결정을 내리는데 중요한 참고자료가 되기도 합니다. 사주를 인생의 절대적 기준으로 삼는 것은 위험할 수 있지요. 사주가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짓는다고 믿는 것은 개인의 책임감과 주체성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사주를 완전히 무시하고 우리의 타고난 성향이나 기질을 고려하지 않는 것도 또 다른 극단입니다. 균형적인 시각에서 사주는 우리의 성향과 잠재력을 이해하는 데 매우 유용할 수 있지요. 사주를 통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시기에 더욱더 주의해야 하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 예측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자신이 주도적으로 인생을 개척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주는 우리의 인생을 이해하는 하나의 틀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을 완전히 결정짓는 것은 아니지요. 사주에서 제시하는 방향성을 참고하면서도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삶의 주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사주대로 흘러갈까요? 이 질문의 답은 간단하지 않지요. 사주는 우리의 성향과 잠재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삶의 중요한 시기에 참고할 만한 예측을 제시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사주에 의해 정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의해 형성됩니다.
사주는 우리의 삶을 예측할 수 있는 도구일 뿐이며 그 예측이 실제로 실현될지는 우리의 자유의지와 행동에 달려있지요. 따라서 사주를 인생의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기보다는 그것을 하나의 참고자료로 삼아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인생의 주인은 사주가 아닌 내 자신이지요. 사주는 우리의 여정에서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지만 그 여정을 어떻게 걸어갈지는 오롯이 우리의 몫인데요. 우리는 사주를 통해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삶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사주를 참고하되 그것에 의존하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 나가는 것이 진정한 인생의 주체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